서울 종로에 위치한 은제품 전문 매장. 건강에 관심이 높아지면서 은제품을 선호하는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질 않는데요.
아, 반지 되게 이쁘다. 반지 좀 한번 구경해도 돼요?
어느 거 보여드려요?
너무 이뻐요. 이거 한번 껴봐도 돼요?
네.
사람의 손길이 닿아야만 생명력을 갖는다는 은입니다.
건강에 좋고 내 몸에도 <laughs> 좋은 것 같아서. 그리고 이 은반지가 참 이쁘잖아요. 그리고 예, 그러니까 한복 입을 때 진짜.
매일 두드리고 다듬고 뜨거운 열기가 뿜어져 나오는 단출한 지하 작업실.
뭐 하는 공간이에요?
저희는 비녀, 노리개, 가락지 뭐 이런 전통장신구 모든 과정이 여기서 시작되는 거예요. 99.99 정제되는 완전 순은이요. 이거 50돈, 이건 100돈. 100돈. 만약에 너무 적게 눌려놓으면은 은은 막 끓어가지고 쩍이 나요. 이렇게 깨져요, 막. 그래서 어느 정도 중량이 있어야 최소한 이 정도는 녹여놔야지만이 작업하고, 꼭 필요한 거 아니라도 이 정도를 녹여놓으면 딴 데 또 쓸 수 있으니까 그걸.
단단한 고체로 만들어둔 은 알맹이에 천도의 열을 가하자 서서히 녹아내립니다. 조심스럽게 성형틀에 은물을 붓는데요. 순식간에 열이 빠져나가면서 은빛을 띱니다.
은을 녹여서 비녀 작업할 거고 또 가락지 작업할 거고.
은 세공에서 가장 중요한 과정은 다지기입니다.
이게 다져주질 않으면은 네. 은이 뭉치질 않아가지고 나중에 이제 늘리면은 깨져요.
30년 전만 해도 일일이 수작업으로 단단한 은을 만들었다는군요. 요즘엔 전기롤러의 힘을 빌립니다. 가장 먼저 비녀의 머리 장식 부분을 만들어줍니다.
금 형태를 위해 은판을 올린 상태로 천천히 형태를 잡아가며 두드려주는데요.
너무 빨리 하면 찢어지고, 찢어지면 또 이제 나중에 때울 때 문제가 생기고 이러니까는 자꾸 살살 달래가지고 진짜 뭐 인내를 가지고 자꾸 해야죠, 이거 뭐.
한참을 두드린 후에야 완성된 비녀의 장식 부분. 이번에는 말랑한 고무로 원본을 고정시킨 후 바깥쪽 부분에 문양을 새깁니다.
콩알 많은 거 1mm 정도? 이런 원을 지금 찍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 찍어 놓으면은 7번 얹어 놓으면은 7번 튀질 않아요.
짝을 맞춘 머리 부분을 연결시키는 작업인데요. 은비녀를 만드는 데는 특별한 방법과 재료가 있다고 합니다.
구색댐이요. 은 90%, 10%가 황동. 그래야 여기 기본의 은보다 그 순도가 낮으니까 먼저 녹아요.
하루 꼬박 작업을 이어가도 끝이 나질 않습니다.
본인이 힘들다 생각하면 이거 못해요. 그냥 하다 보니까는 적성에 맞아서 하다 보니까 39년 했지. <laughs>
다음 날 아침, 지난밤 만들어둔 비녀에 색을 입히고 있는 작업자.
네, 여기에다가 유약을 제가 얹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유약.
네네. 지금 아버님께서 주시면 지금 색깔을 입히는 작업이에요.
이 과정은 유리 가루에 색을 입혀 만든 칠보공예 기법인데요. 유리 가루가 은비녀에 밀착되면 2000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빛깔을 간직합니다.
얹는 거는 그나마 좀 이것도 중요하지만 굽고 나오는 게 포인트죠, 지금.
가마의 온도와 시간 조절에 따라 완성품의 품질이 달라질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한 800도에서 한 1000도, 1100도까지 올라가요. 그러면 저게 이제 간단하게 얘기하면 유리가루니까 그게 이제 은에 밀착이 되는 거죠.
총 8가지 이상의 은 조각들을 오려붙이고 다듬어 완성시킨 비녀.
잘 나온 거예요, 선생님?
예, 예, 잘 됐어요, 색상이.
칠보공예는 같은 색상이라도 가마의 온도에 따라 발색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작업자의 숙련된 기술이 필요한 일입니다.
그날 오후 지하 작업실에서 박영준 공예사와 아들 진호 씨가 세공 작업으로 분주합니다.
만드시는 게 뭐예요?
금부박쥐반지요. 미리 말아놓고 하면은 이렇게만 잘라놓으면은 나중에 이점만 맞춰서 떼우면은 대량 생산이 가능하거든요.
쌍가락지를 만드는 중인데요. 이음새에 열을 가해 반지 모양을 완성시킵니다.
사람 손에 들어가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을 다듬어줘야 돼요.
이음새 부분을 매끄럽게 다듬어주면서 반지에 광을 내줍니다.
지금 씨앗 과정 끝났고 이제는 박쥐금부를 붙일 거예요.
오복을 가져다주는 동물로 알려진 박쥐는 혼수품에 빠지지 않는 문양이라는군요. 마지막으로 은반지를 완성시키기 위한 특별한 작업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유화처리라고 해서 저기 이제 황화칼륨이거든요.
네.
변색을 시켜버리는 거죠. 착색이 아니라 변색을 아예 황화칼륨으로 인해서.
유화 과정을 거치면서 은색이 점차 거뭇거뭇한 빛깔로 바뀌게 되는데요. 기계로 찍어낸 것이 아니라서 그 자체만으로 고유의 특수성을 가질 수 있다는 전통 은공예. 금과 은 둘의 오묘한 조화로 탄생한 가락지입니다.
제 인생이 전부죠. 이걸 30몇 년 했으니까 그냥 또 다시 시작하라고 그러면 못 가겠지만은 <laughs> 여지껏 해왔기 때문에.
서울의 한 은세공업체. 이곳에서도 은 조각을 녹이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뭘 만들기 위해서 은을 녹이시는 거예요?
경락기. 경락기.
경락기요?
은세공 작업으로 경락기를 만든다는 작업자. 은물을 사각틀에 부어 굳힌 후 본격적인 작업이 시작됩니다.
20번 해야 이 정도로 얇아지잖아. 이 정도로 돼야지. 에?
또 다른 작업자는 제품 규격에 맞는 원형판을 만듭니다. 얇게 펴진 상태지만 절단 작업이 만만치 않아 보입니다.
사람 손으로 이렇게 잘라야 돼요?
이게 지금 많지가 않으니까 어차피 다 수작업이에요. 어쩔 수 없어요. 이게 뭐 대량으로 뭐 몇만 개 나가는 것도 아니고.
금속판을 정중앙에 끼운 후 작업자의 힘 조절로 밥그릇과 흡사한 형태를 만듭니다. 금속의 표면이 매끄럽게 깎이면서 모양이 완성되는데요. 보면 볼수록 신기한 형태의 은세공품. 바닥을 시원하게 뚫어 만든 두 개의 구멍의 정체가 궁금한데요.
손잡이, 손잡이. 그냥 양쪽으로 이렇게 또 잡고. 두 개.
이번에는 가장자리에 물결 문양을 만들어줍니다.
다양한.
이 물결 모양 또한 궁금해지는데요.
이게 왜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아, 이게 그게 저 갈기 마냥 긁기 이런데, 그럼 낫잖아, 긁는 게.
하루 종일 만들어도 대여섯 개밖에는 만들 수 없다는 은 경락기.
왜 은으로 만들어요?
은은 독성이 없잖아요. 일단 독성이 없어요. 그래서 은이 좋은 거예요.
광을 내는 작업 중 무게의 변화를 유심히 관찰하는 작업자.
무게는 왜 재셨어요?
이건 50돈에 맞추기 위해서. 만약에 50돈이면은 그람수로 187.5g이에요.
금보다 값어치가 낮지만 실생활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은세공품.
금은 그람당 5만 원인데, <laughs> 예? 기본 5만 원 가는데, 은은 530원? 한 550원? 그러니까 그거 얼마 차이야? 100배.
1차 연마 작업을 끝낸 작업자가 장비를 총동원해 마무리 작업을 시작합니다. 경락기 표면에 문양을 새겨넣는 과정인데요.
이걸 때리는 거예요.
오직 망치 하나만으로 일정한 간격으로 두드리는 작업을 반복합니다.
아마 한 2, 3천 번 칠 거예요. 이게 맞을 게. 그것도 더 맞을지도 몰라요. 네.
한 땀 한 땀 장인의 손길로 완성품에 가까워집니다.
보기 좋으라고 하는 거지.
보기 좋으라고요?
황금 보기를 돌같이 하며 오롯이 은세공에 매달려왔다는 작업자.
이제 바로 보면 이제 이게 이제 199 정도 나오고 89 이렇게 나올 거예요.
세공 과정에서 손실되는 은가루의 양을 정확하게 계산하고 있다는데요. 그의 손저울은 정확했습니다.
190이니까. 더 이제 소비자한테 가는 거예요. 50돈에서 그만큼 더 드리는 거지.
그럼요. 그게 바로 인생의 덤 아니겠습니까?
Welcome to the planet. Everybody
처음부터 했기 때문에 그래도 자부심은 가져요, 항상. 은일에 대해서는 자부심을 갖고 일합니다.
next. I dare you to move. I dare you to move. I dare you to lift yourself up off the floor. I dare you to move. I dare you to move like today never happened.
퇴근하니까 기분은 좋죠. <laughs>
<laughs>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세요. 네.